십사 회 군인의 날, 이게 홍천에서만 그 유독히 있는 그런 날인 걸로 들었습니다. 어, 일단 뭐라 그러나요? 한 번 더 시월 일일 빼놓고 한 번 더 감사함을 전할 수 있는 날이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어, 홍천에 오면 어떻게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될까를 고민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 가수 인순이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아, 얼마 전에 신곡이 나왔어요. 네. 아, 이 헤어스타일이 아, 현타가 좀 오긴 했었는데 우리 그 헤어스타일리스트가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 놓고, 예, 옷도 이제 이렇게 입으라고, 예, 예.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게 나하고 맞나? 고민하다가 그래! 아, 지금 안 해보면 언제 해볼 건데? 굳이 뭐 이거를 거부할 일이 있을까? 아니면 그래 뛰어. 힘 있을 때 뛰는 거지. 지금 아니면 언제 하겠어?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노래 제목은 바보멍청이 똥개예요. 거기에 해산물 세 가지를 더 집어넣으시면 훨씬 좋습니다. 멍게, 해삼, 말미잘까지. 일단 여러분들, 어, 중간에 제가 마이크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릴게요. 바보 멍청이 똥개 멍게 해삼 말미잘 이거거든요. 바보 멍청이부터 저기 해산물 삼형제까지. 자, 준비하시고 시작. 아, 누가 해삼 먼저 했어요? 안 돼, 안 돼. 멍게가 형이에요. 멍게, 해삼, 말미잘. 자, 제 신곡 어, 바보 멍청이 똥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오늘 분위기를 보니까 너무 이렇게 열정적인 것 같은데, 어, 저 사실, 어, 재작년까지, 아니죠, 작년 유월 달까지 제오 세대 걸그룹이었어요. 예. 어머, 아까 그 추구 선배님이시고요. 어, 국대로서는 선배님이시죠. 예. 요즘에 이제 음악방송 뭐 뮤직뱅크 뭐 이렇게 쭈루룩 다 이제 한 바퀴 돌고 월요일 날 이제 그 아리랑 티비를 이제 돌러 가는데 가는 데마다 다 선배님들이셨어요. 예. 그래서 인사 열심히 하고 부캐 투로 인사 열심히 하고 다녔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어, 이 노래는 여러분들께 뇌물을, 뇌물로 드리는 노래입니다. 제가 걸그룹, 어, 만들면서 첫 번 미션을 받았던 곡입니다.
하이프 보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어, 그렇다면 어? 아버지 부르면 자기네들 다 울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고. 가만있어 봐요. 이, 어, 거위의 꿈 맨 마지막에 부를게요. 자, 이 노래는 작년 시월에 작년 시월에 나온 곡입니다. 그것도 시월 일일 날 열두 시에 에, 나온 곡이에요. 이 노래는 진짜로 어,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국민이 고맙게 생각하는데 일일이 붙잡고 얘기를 못했기 때문에 제 노래가 모두의 마음을 대신해서 여러분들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이름을 세상이 부를 때. 자, 이번엔 마지막 곡 불러드려야죠. 그렇죠? 거위의 꿈. 예. 여러분들 혹시 다음에 어, 그 뭐 프랑스 음식 하는 데를 간다든가 그럴 때 혹시 푸아그라가 나오면 어, <laughs> 묵념 한번 해주시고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를 봐서라도 우리 거위를 좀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저는 어렸을 때 힘든 사춘기를 보냈습니다. 정체성, 어, 그리고 또 나의 나라는 어디냐, 미국, 한국, 아니면 중간, 어, 중간에 태평양, 뭐 이러면서 굉장히 혼자 시간을 길게 예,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다문화 가족이 생기면서 아, 저 아이들이 자라면서 나처럼 그렇게 힘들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으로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게 바로 요 옆에 해밀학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사 년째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마 저에게 누가 너의 꿈이 뭐냐고 물어봐 줬으면 고민을 하고 그 꿈을 찾으려는 생각을 했을 텐데 사실은, 어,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박수 보내겠습니다. 가수 인순입니다.
자, 뭘 할까요? 아, 재즈를 하나 할까요? 트로트를 할까요? 트로트! 아싸! 다 같이! 아버지 할까 봐요. 저, 저 고백 하나 해도 돼요? 네. 사실 저 이 노래 가능하면 안 부르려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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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한한 일이 생겼는데 작년에 아버지를 찾았어요. 네. 구십, 올해 구십오 세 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가 너무나 이렇게 철벽을 치면서 나는 아버지가 없어도 잘할 수 있어. 나 이렇게 이 생각만 하면서 잘, 자라고 성장해가지고 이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탁 와닿지는 않아요. 근데 찾기는 찾았어요. 그래서 저 그 아버지를 만나고 그 다음 주에 콘서트를 했는데 어, 내가 아버지가 없었을 때, 아, 아버지의 모습은 티비에서 볼 때 아버지가 이렇게 그 거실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신문 보고 계시고 그리고 뭐 그런 아버지의 모습만 생각하면서 그래, 아버지의 뒷모습은 저렇겠지? 라고 상상만 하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아버지를 만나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 이렇게 충돌을 해가지고 음악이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콘서트 때. 그래가지고 진짜 엄청 그냥 이 혼자 남들은 느끼지 못한 저 혼자 굉장히 애먹었던 적이 있는데 뭐 오늘 설마 뭐 그러겠어요. 근데 이 노래는 한 번도 잘 부른 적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날의 감정이 다르기 때문에. 네. 어, 저 객석의 불을 다 꺼주세요. 울 사람 있으면 울게. 여러분들, 어, 전화기를 쓸 수 있으실 때 아무 때나 아버님께 사랑합니다 하고 문자 한번 날려주세요. 아마도, 어, 아버님은 그 한마디로 너무 행복해 하실 겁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안 계시면 어머님, 또 두 분 다 안 계시면 기도라도 그렇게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마지막 곡을 좀 빠른 걸로 하고 지나가겠어요. 우리 저 트로트로 떼창하면서 그래도 엔딩은, 엔딩은 좀 떼창이 필요하잖아요. 자, 트로트 메들리로 하겠습니다.